요즘 새롭게 만들어 쓰는 말, 흔히 신조어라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말들 가운데 귀틀막, 입틀막이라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지어진 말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귀를 틀어막음, 입을 틀어막음을 줄인 말들 아니겠습니까? 귀에는 이어폰을 하고 또 입에는 마스크를 착용함으로 인해서 서로 말을 주고받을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세태를 풍자하는 혹은 보여주는 말들이라 그렇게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적잖은 수의 사람들이 문자를 사용하는, 문자로 주고받는 그 일에는 굉장히 익숙해져 있지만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대화하는 것은 부담스럽게 여기고 또 불편한 것으로 여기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처럼 코로나19는 대화의 부재를 더 부추기고 결국 이 대화의 부재를 일상화시켜버렸습니다. 귀 막고 또 입 막은 사람들은 갈수록 그의 삶이 개인주의적으로 자기 중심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관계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자신과의 관계, 이러한 관계들이 사실은 믿음의 본질하고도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 귀 막고 입 막은 세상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켜내야 되고요. 그 믿음을 우리가 삶으로 살아내야 되고요. 그래서 관계를 회복시키는 일에 우리가 먼저 삶으로 본을 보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흔히 종교로 번역되는 영어 단어가 religion이라는 단어인데요. 제가 화면에 띄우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영어 단어는 라틴어에서 왔습니다. religare라는 라틴어에서 왔는데 그 뜻은 다시 묶다 혹은 다시 연결하다입니다. 물론 잘못된 사이비 종교들이 존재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의미상으로만 따진다면 종교의 본질은 관계 회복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계속해서 관계를 유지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려면 그들의 믿음이 지켜져야만 했던 것이죠. 예수님의 주된 관심은 십자가 지시기 전날까지도 오늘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 배경입니다. 그 상황 가운데서도 제자들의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땅을 떠난 후에도 그래서 제자들의 믿음이 떨어지거나 약하여지지 않도록 오늘 본문에는 실족하지 않도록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들이 준비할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미움과 박해에 대해서, 그리고 출교당함과 심지어 죽임 당하는 일까지 생길 수 있으니 경각심을 가지고 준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역시 믿음의 길을 가야 합니다. 만만치 않은 길입니다. 갈 길이 멉니다. 온갖 종류의 유혹과 시험, 그리고 시련이 우리 앞에 놓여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야 할 길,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가야 할 길, 바로 이 믿음의 길을 우리는 더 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준비된 믿음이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준비된 믿음. 순간순간만 믿어버리자. 잘 믿어지지가 않아요. 하나님 의지하면 되지, 의지가 되지가 않아요. 자꾸만 염려 근심이 우리의 마음을 억누르게 되는 겁니다. 걱정이 되고요, 불안한 마음이 생기고요, 그리고 마음의 평안함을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은 준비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좁고 험한 길을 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준비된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오늘도 본문을 중심으로 몇 가지 측면에서 좀 말씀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나눌 주제는 믿음의 경계입니다. 믿음은 지켜져야 합니다. 1절과 2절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들이 출교의 아픔을 겪을 수도 있고 심지어 죽임을 당할 수도 있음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교는 당시 유대인들이 신앙의 중심지로 여겼던 회당에서 쫓겨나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게 되면 종교적으로 뿐만 아니고 사회적으로도 고립되고 소외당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죽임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보호막이 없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당할 수밖에 없는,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암시하고 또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값을 치르는 것도 주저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항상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부딪히는 문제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값을 치르는 것은 말처럼 쉽지가 않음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보낸 사람들에게 잡혀가실 때에 제자들이 보였던 모습을 그려보십시오. 그렇게 담대하게 예수님을 끝까지 따랐습니까? 한 사람도 그런 사람이 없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많은 일을 하기 전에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는 바른 가치 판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가치 판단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가치를 제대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가장 가치 있는가를 늘 생각해 두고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준비된 믿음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갑자기 우리의 믿음을 뒤흔들어 놓을 만한, 그리고 빼앗아 갈 만한 위기 상황에 놓이게 되면 거기서 갑자기 믿음을 지킨다는 것이 쉽지가 않다는 것이죠. 많은 것을 잃는다고 할지라도 믿음만큼은 잃지 않겠다는 결단이 순간순간 되새겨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속 깊이 새겨져야 하는 것입니다. 귀한 것일수록 지키는 데 드는 비용과 수고가 큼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지난 주중에 저희들은 6.25 전쟁 70주년을 맞았습니다. 아마 성도님들 가운데서도 직접 피난의 경험이 있는 분들도 계시겠고요. 피난의 그런 참 쓰라린 그런 경험들을 어른들로부터 들은 적이 있을 것입니다. 먼 피난길을 가는데 무엇을 챙겨 갈 수 있겠습니까? 무거운 가마솥 같은 것을 가지고 갈 수 있겠습니까? 혹은 또 그래도 잠자리가 편해야지, 뭘 것은 시원찮아도 잠자리만큼은 편해야지, 그러면서 무거운 이불이나 요를 챙기고 베개까지 가지고 갈 사람이 있습니까? 근데 베개를 가지고 가는 사람 저는 본 적이 있어요. 제 아들은 미국 내에서 이사를 할 때 꼭 자기 베개를 챙기고 갔습니다. 다른 뭐 이삿짐에는 관심이 없어요. 자기가 베는 그 베개만큼은 꼭 끼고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 집 문서는 어떨까요? 앞으로 효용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소중하기 때문에 집 문서는 가지고 갈 것입니다. 금붙이는요? 당연히 가지고 가죠. 그런데 우리가 듣기도 하고 또 이 문구가 들어가 있는 찬양을 부르기도 했습니다. 금보다 귀한 믿음. 그런데 실제로 문제에 부딪히면 정말 믿음이 뒤흔들릴 만한 그런 상황에 우리가 놓이게 되면 믿음보다 금을 움켜잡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믿음이 금보다 귀합니까? 우리는 앞으로도 나만큼은 전혀 넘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스스로 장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대신 준비된 믿음, 그 믿음이 필요할 따름입니다. 믿음의 길을 가면서 이것저것 다 가지고 갈 수는 없습니다. 바른 가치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버릴 것은 버리고 포기할 것은 포기하는 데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져야 합니다. 그래야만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복음 중심적인 영성을 가지고 우리는 믿음을 지켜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과 2절을 제가 인용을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그들이 이런 믿음의 길을 걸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믿음을 지키기에 방해가 되는 것, 평소에도 그런 것들을 계속 정리했다는 것이죠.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정리하고 포기하고 청산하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딴 것을 바라보면서 계속 움켜쥐려고 하면 예수님을 바라볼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믿음을 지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러니까 계속해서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날마다 복음의 은혜를 듣고 경험하고 그 은혜에 좀 더 밀착할 수 있는 기회들을 계속해서 우리는 만들어야 합니다. 이쯤에서 사진 하나를 보면서 좀 다른 측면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들이 경각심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이 제게 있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볼까요? 저렇게 생긴 수박을 보신 적이 있어요? 저도 둥근 수박, 가장 보편적인 수박의 모습이죠. 그리고 좀 길쭉한 수박이 있어요. 그죠? 그런데 저 사각형, 사각 수박은 저는 처음 봤습니다. 성도 여러분은 어떠세요? 일본에서 재배된 사각 수박입니다. 원래 저런 종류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개당 약 1만 엔, 한화로 따져보니까 11만 3천 원 정도 되는데요. 재배 방법이 특이합니다. 저런 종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재배 과정에서 저런 사각 수박이 나온다는 것이죠. 가로, 세로, 높이가 각각 18cm 정도 되는 사각 용기에서 재배시키는 거예요. 틀에 수박이 맞게 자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박으로 볼 때는요, 굉장히 힘든 거예요. 사각 용기 안에 끼어서 그 틀에 맞추어서 자라야 되는 것이에요. 지극히 인위적인 방식이 아닙니까? 자칫 우리의 믿음도 잘못된 틀이나 전통 안에 갇혀 있으면 그런 식으로밖에 자랄 수가 없는 것이에요. 때로는 비바람을 맞고, 그죠? 찬서리를 맞고, 때로는 여러 가지 덜 짐승에, 그렇지 않아요? 그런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런 들판에서 그래도 자라는 것이 그런 여러 가지 과실들, 또 수박을 포함한 우리들이 가까이 대하는 그런 열매들에게는 오히려 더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원래의 모양을 잃어버리게 된 것이죠. 수박의 원래의 모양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걸 이렇게 적용해 보면 어떨까요? 믿음은 지켜져야 합니다. 지켜지되 순수하게 지켜져야 합니다. 믿음의 본질을 잃지 않고 믿음이 자라야 합니다. 예수님보다 더 나은 가치가 우리에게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실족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단순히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놓을 만한 유혹이나 시험, 그리고 시험 자체의 무게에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얻고 늘 그분에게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 스스로 포기해야만 하는 것, 혹은 드려야만 하는 것, 그런 것들을 여전히 우리가 움켜쥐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부자 청년 관원, 재산이 많았지만 예수님 따르지 못합니다. 고심했지만 결국은 돈을 움켜잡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붙들고 그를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제자 중에 하나였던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들이 그 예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이 최고의 가치가 될 때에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데 조금이라도 해가 될 만한 것들, 사실은 그런 것들이 이전에는 자랑거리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이 때로는 배설물로 여겨질 수 있는 그 믿음, 그게 준비된 믿음입니다. 예수님보다 더 아름답고 중요한 가치, 가장 고귀한 가치가 없다는 마음의 새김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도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제는 믿음의 학습입니다. 믿음은 자라야 되고요, 믿음은 배워야 되고요, 제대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무조건 밀어붙이는 것이 아닙니다. 2절 3절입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앞으로 제자들을 핍박할 사람들은 그들의 행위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로 생각할 것이라 예수님 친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 하나님을 섬기는 일 할 때 섬기다라는 것은 제사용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제물로 드려 제사드리다 할 때 그 섬기다, 제사드리라는 말이에요. 예배하는 일이라는 뜻입니다. 풀이하면 짐승을 잡아 희생제물로 하나님을 예배하듯이 제자들을 죽이는 것도 일종의 예배행위라는 거예요. 제자들을 핍박하는 것이 하나님을 향해서 짐승을 잡아 희생제물로 드리는 것 같은 제사와 같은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들은 열심을 다하여 제자들을 핍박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얼마나 그가 열심히 교회를 핍박하고 제자들을 잡아가두고 또 그들을 죽였습니까? 그렇게 했던 것은 원래 사도 바울이 성격이 포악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는 율법학자였습니다. 지성인이었습니다. 로마 시민권자였고요. 그리고 열심히 있었습니다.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십니다. 함부로 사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렇게 했던 것은 그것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 죽이는 이 끔찍한 일에 동참했던 것도 그에게는 결코 끄림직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식으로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치 제사를 드리듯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그에게는 마땅하다, 그런 생각이 그의 마음속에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무지할 경우 복음에서 멀어진 가운데에 열심을 내면 낼수록 더 위험해집니다. 무지의 위험을 경계해야 합니다. 무지한 종교적 열심처럼 위험한 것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한시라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배워야 합니다. 계속 알아가야 합니다. 복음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우리는 계속해서 애를 써야 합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과 18절, 19절을 보십시오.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 전체적으로 얼마나 다급한 문제들이 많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에베소서에 나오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이 첫 번째 기도의 중심 주제는 앎이었습니다. 알기를 원하노라. 정말 풍성한 영적 지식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기도를 드리게 되는데요, 크게 내용이 다르지가 않습니다. 에베소서 3장 17절, 18절, 또 19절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이 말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우리의 판단을 뛰어넘는, 우리의 계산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역시 앎이 이번 기도의 또 중심 주제가 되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조그마한 일에도 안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서 정말 가족처럼 개를 키우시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 개를 제대로 키우려면 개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함부로 그냥 개가 좋다고 해서 개를 대하면 자칫 개 앞에서 개망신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혹시 개코피를 흘릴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개가 꼬리를 흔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반적으로 개가 꼬리를 흔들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개가 굉장히 기분이 좋구나. 무조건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 형태의 개꼬리 흔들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한 가지만 제가 또 예를 들 텐데요. 꼬리를 좀 꼿꼿이 세운 채 가볍게 살랑살랑 흔든다면 지금 경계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꼬리를 세운 채 살랑살랑 흔드는 것은요, 난 지금 당신이 누구인지 잘 모른다, 잠시 두고 보겠다, 지금 경계태세에 들어간 겁니다. 만약 날 식욕으로만 생각하고 웃으면서 나에게 다가선다면 여지없이 물어버리겠다는 결의에 찬 꼬리 흔들기입니다. 알아야 돼요. 반지성주의적인 영성을 우리는 그래서 조심해야 합니다. 무조건 밀어붙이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여러 번 지금 말씀드리고 강조합니다. 믿음은 아는 것입니다. 준비하려면 알아야 되고 학습되어져야 합니다. 나는 충분히 안다고 생각하는 것만큼 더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하는 일은 늘 빗나가 있고 또 모양이 흉하다는 것, 우리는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은 지켜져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은 학습되어져야 합니다. 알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은 계승되어져야 합니다. 세상을 향해서 믿음은 많은 사람들에게 옮겨져야 되고요, 다음 세대에 물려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대물림이라는 말을 올 한 해 동안 얼마나 자주 사용했고 기도 제목 삼았고 지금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은 코로나 바이러스보다도 더 빠르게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져야 합니다. 물려주어야 합니다. 계승이 되어야 합니다. 아래로도 옆으로도 계승이 되어야 합니다. 자, 4절을 봅니다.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이제 제자들은 잠시 후면 육신적으로는 예수님과 헤어지게 됩니다. 떨어지게 됩니다. 함께 있지 못할 것입니다. 함께 있을 때는요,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었습니다. 직접 위로했고 직접 격려했고 직접 그들의 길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예수님의 사랑을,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일들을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생각해 내어야 합니다. 바로 기억하고 생각하도록 도와서 믿음은 계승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무슨 반짝 무엇으로 믿음이 계승되는 것이 아니고 기억하도록, 생각하도록, 깨닫도록 계속해서 도와주고요. 그런 연결들이 우리 가운데 조금 어려운 표현입니다만은 네트워킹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자들이 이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요, 이제 제자의 길을 가요. 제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런 가운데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것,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던 비전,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목적과 뭐 관련된 여러 가지 것들을 기억하는 것이에요. 잊지 않는 것입니다. 생각해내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누구보다도 절감했던 베드로는 이제 나이가 들고 그의 사역의 이력이 길어지면서 마지막으로 그가 남긴 편지 베드로 후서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12절부터 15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살아있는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그러니까 가장 아름답게 사랑하는 방식 중에 하나가 생각나게 늘 만들어주는 겁니다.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믿음은 지킬 뿐만 아니고 물려주어야 합니다. 함께 공유해야 합니다. 나만의 믿음이 아닙니다. 다른 세대가 생각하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할 수 있는 대로. 관계 전도가 무엇입니까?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리고 계속해서 기억할 수 있도록, 생각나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어느 때보다도 이 믿음의 계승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아예 예수님 이름조차 듣지 못한 사람들이 이 지구상에 얼마나 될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에도 예수님의 이름을 정확하게 제대로 들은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사실은 두려운 마음으로 그 질문을 던져보아야 합니다. 데이비드 플랫이라는 미국의 복음주의적 그런 영성을 가진 목사님이 계십니다. 맥클린 Bible Church라는 워싱턴 DC 바로 근교에 있는 아주 유명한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그렇게 나이가 들지 않은 젊은 목사님입니다. 이분이 네팔에 가서 경험하고 깨달았던 것을 엮어서 책을 한 권 펴내지 않았습니까? 아마 이전에도 소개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도서실에는 분명히 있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복음이 울다라는 책입니다. Something needs to change. 변화하려면 무엇인가가 필요하다. 그렇게 혹은 또 정말 변화를 위해서 무엇인가 우리가 해야 한다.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책에 이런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한 번은 그가 네팔의 마을, 다 산악 지역이죠. 아주 높은 곳에 위치한 그런 마을입니다. 그러니까 걸어서 갈 수밖에 없는 다른 교통수단이하고는 노새 정도, 그죠? 그리고 또 거기 그 지역에 사는 야크 이런 거 외에는요, 별로 짐승들도 보기 힘든 그런 곳입니다. 아무튼 아주 고산지대 마을에서 현지 주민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 사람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라는 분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그 마을 주민의 답입니다. 아, 저 멀리 다른 마을에 사는 사람인가요? 그러니까 네팔에 또 다른 멀리 떨어져 있는 다른 산에, 그 산에 가려면요, 산 꼭대기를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요. 그곳에 사는 사람인가요? 아직 예수라는 이름조차 듣지 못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화면에 비춰드렸듯이 플렉 목사는 그 책에서 이런 말을 남깁니다. 복음을 잘 못 보여주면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에게서 더 멀어지고 맙니다. 지옥을 생각하며 전혀 괴로워하지 않는다면 지옥을 진정으로 믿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는 라이프 투게더입니다. 기도하십시다.